<clears throat> 8월 10일 토요일 라이브 시작합니다. 어서오세요. 찐빵이에요. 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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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 아우, 우리 빵이 <laughs> 가만히 좀 있어봐. 가만히 됐네. 아니 뭐 그렇게 핥고 있어 맨날. 아이고 미안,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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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이걸 틀면 또 끊긴데.
그대여 차라리 그냥 나를 찾아내 이 악물고 가슴 치면
야, 이게 뭐 벼룩 있는겨? 왜 이래? 찐빵?
말해줘. 그만하자 이제는 내가 없이 잘 살아.
킹카. 아, 배터리 충전 중이라. 맨날 간지럽대. 빵아. 잠깐만. 엄마 누워있다가는 잘 것 같아가지고. 어서와요, 마고님. 아, 왜 이렇게 긁어? 엄마 긁어줄게. 여기? 여기? 봐봐. 여기? 그러니까요. 못 긁게 해야지. 긁지 마. 안 돼. 왜 이렇게 세게 긁어? 지 얼굴을. 응? 안 돼. 반갑습니다, 마고님. 우리 찐빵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입마개요? 입마개 있는데 그게 소형이라 얘한테 안 맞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안 돼. 우와, 어휴.
이렇게 해줄게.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봐봐, 엄마 이렇게 해줄게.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해야지. 이렇게 살살살살. 응? 묵묵. 찐빵이에요, 찐빵이. 악말님 감사합니다. 네, 찐빵이요. 이름 찐빵이에요.
꿈을 키웠지. 언젠가는 나도 저걸
찐빵. 엄마 손? 어구, 잘했네. 고마워. 빵야, 빵야. <laughs> 마고님, 예, 엄마를 보여드리지요. 엄마, 칸입니다. 엄마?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서워. 아, 엄마 무서워. 엄마 왜 승질내냐? 칸, 승질내지 마. 알았지, 칸? 응, 승질내지 말아요. 예쁘죠? 얘 이름은 칸이에요. 찐빵이 엄마. 칸. 눈 꼭 꼈다. 봐봐. 아, 이 눈 꼭 꼈다고. 아유, 얘가 고집이 세요. 고집쟁이, 고집쟁이. 자, 우리 카이. 자, 안 돼, 안 돼. 주기도 전에, 주기도 전에 간식을 입에 넣고 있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찐빵. 칸 기다려. 앉아있어. 그렇지. 아, 잘했다. 자, 가만있어. 자, 줄게. 옳지. 아이고, 잘한다. 찐빵. 찐빵이도 먹어. 옳지. 응. 지훈이님도 어서 오시고요. 영호님도 어서 오시고, 뭉치사랑님도 어서 오세요. 반가워요. 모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신났죠? 간식 줘가지고. <laughs> 너 또 그거 다 먹다가 저거 또 숨겨라 또.
성이름 어서와. 너 또 이상한 소리 하면 바로 강태다. 성이름도 보면 자주 돌아다니는구나. 뭐야, 다 뜯어먹어야지. 고기, 고기. 네, 툭하면 맛있게 생겼네, 먹고 싶네, 막 그런 소리를 해요. 마거님은 바로 눈치채시네. 아, 홍당무님 반갑습니다. 아, 구독과 알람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출근 전에 잠깐 <laughs> 시간 남길래 라이브 좀 하고 있어요. 잠들면 못 일어날까봐. 요거 우리 집 대빵입니다. 대빵. 칸이에요, 칸. 홍당무님도 강아지 되게 좋아하시나 보다. 그래, 맞아요. 마고님처럼 동물을 아껴야 합니다. 사랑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엊그제부턴가 이상한 사람들이 자꾸 막 뭐 보신탕이라는 둥 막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막 들어와가지고 마상을 받았지요. 그냥 강아지로 봐야지 무슨 그런 나쁜 말을 하고 가는지. 천천히 먹어. 옳지, 천천히 먹어요. 옳지, 옳지. 꼭꼭 씹고.
이게 겉은 그 닭가슴살 같은 걸로 이렇게 말린 거고, 이 끝에 속은 또 우유 맛 나는 그 딱딱한 개껌이요. 그거거든요. 사람이 먹으면 맛이 없대요. <laughs> 맛있을 것 같죠? 전혀 아무 맛도 안 난대요. 근데 얘들은 고기 맛은 나겠죠? 칸이 맛있다? 칸 맛있다? 좀 천천히 좀 먹어봐봐. 좀 우아하게. 너 여자잖아. 여자가 왜 이래? 좀 막 천천히. 응. 천천히 먹어. 응. 옳지. 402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퍼그예요. 암컷이고요. 올해 6살이에요. 간식 먹는 중이에요. 진짜요? 402님도 퍼그예요? 오, 귀엽겠다. 몇 살이나 됐어요? 어, 무서워. <laughs> 먹는데 만지지 말래요. 어. 얘 딸도 여기 있어요. 이렇게. 딸은 찐빵이. 찐빵 얼굴 한번 보여줘. 딸 찐빵이에요. 얘는 섞였어요. 오리지널 퍼그는 아니고 섞였어요. 찐빵, 빵, 빵이 바이 바이, 바이 바이 바이. 오케이. 얘는 2살이에요. 열심히 먹으세요. 응, 아이고, 우리 칸이 그냥. 아줌마냐, 아줌마? 목구멍 걸릴라. 천천히 먹어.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겜튜버님 어서오세요. <gasps> 와, 17살이에요? 어이구, 대단하시네. 많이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머, 다 먹었어. 딱딱한 거 꼭꼭 씹어야 되는데. 카나, 먹는 거에만 욕심이 많아가지고. 저렇게 찐빵이처럼 저렇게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지. 예쁘지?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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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내가 지금 본 것이 진실인가? 찐빵아, 찐빵이는 천천히 먹어. <laughs> 그쵸? 뺏길까봐. 아이고. 마고님도 강아지 키우세요? 누구 꼴일까요? 바로 칸의 꼴인데 칸의 눈빛이 또 어째 지 딸 거 뺏어 먹을 것 같습니다. 안 돼요. 뺏어 먹지 말아요. 아, 그렇죠. 걷는 게 아무래도. 아, 마고님 예전에 키우셨어요? 그렇죠. 나이가 있으니까 예전만치 잘 못 걷겠죠. 아무래도. 시추랑 말추랑 말티즈랑 섞였어요? 귀엽겠다. 우리 찐빵이 봐요. 찐빵? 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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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 키웠는데 사라졌어요? 잃어버리신 거예요? 아이고, 어떡해. 어쩌다가 잃어버리셨을까. 빵이 칸이는 그만 먹어, 이제? 안 돼. 너무 많이 먹었어, 칸이는. 그만 먹어.
어쩌다가 사라졌지? 에휴, 마음이 안 좋으시겠네. 추운데? 이불 좀 덮을게. 추워. 아, 형진이 어서 와. 두두? 두두 거실에서 놀아. 두두 거실에서 저 지 엄마랑 놀고 있어. 지금은 퍼그 애들만 방에 있거든? 아이고. <laughs> 형진이잖아, 소형진이. 형진이 맞지? 네가 아까 얘기했어. 우리 뽀 라이브 할 때. <laughs> 그래. 점심 먹었어. 점심 먹고 노는 거야. 나는 좀 있으면 일 가야 돼. 그냥 잠깐 킨 거야, 라이브. 응, 얘 칸이잖아, 칸. 너 얘 못 봤어? 오, 라면하고는 김밥이 국룰이지. 맛있었겠네. 칸, 칸이라고 얜. 퍼그. 너가 얘 못 봤구나? 네가 뽀하고 두두만 봤었나? 그랬나 보다. 뽀하고 두두만 봤나 봐. 얜 칸이야. 칸.
얘가 우리 집 최종 보스라니까. 그때 얘기해줬잖아. 최종 보스라고. 얘가 짱이야. 또 저런 것들이 들어오지. 에휴. 개껌. 네가 멍멍탕이겠다. 그런 말 하고 다니면 좋으냐. 에휴. 정신 차리자 이건채다. 그렇게 해봐야 네 얼굴에 먹칠이야. 그리고 상대하고 싶지도 않고 너 같은 애는. 오, 걔 개껌 많이 먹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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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또 있어? 오, 너 누구 거 뺏었어? 아이고, 우리 마고님이 감사하게도 제 대신 혼내주셨네요. 어휴, 우리 찐빵이 껌이 쪘죠? 어휴, 잘 먹네.
<laughs> 제가 대신 쓰담쓰담 해줄게요. 주름 한번 필까? 좋아. 다시 주름 생기고 주름 피고 주름 생기고 주름 피고. <laughs> 귀엽죠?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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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다 먹또 이제. 그래도 꼭꼭 잘 씹어 먹었네. 잘했습니다. 아, 또 있는데? <laughs> 무한대로 나와. 어? <laughs> 숨겨놨었냐? 어? 숨겨놨었어? 아, 참. 너 왜 나만 쳐다봐? 칸은 왜 나만 쳐다봐? 어? 칸은 왜 나만 쳐다봐? 몰라. 어, 왜 나한테 그래 또? 아, 없어. 여다 나한테 숨겨놨구만. 칸? 뭐야? 또 먹어? 다 먹었또. 없또. 칸이가 또 먹는다. 니 거 먹나봐. 뚠떼이 뭐 먹었어? 뚠떼이가 먹었어? 어이야, 뚠떼이. <laughs> 앉아, 칸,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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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 앉아, 앉아. 자, 아이고, 마고님 오늘 이야기 나눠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또 출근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서 라방을 마쳐야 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아이고, <laughs> 빠이빠이.